새우튀김님 채팅 부검 좀 해볼까?
짱 콩. 냐.
사백 개. 이거 오늘 아니고. 음미해. 이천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. 무슨 학과인지 물어봐도 돼요? 어, 세티님, 저한테 지금 제, 제 사생활 물어보시는 거예요? 죽수, <laughs> 죽수 튀김 이거, 이거. 하, 안 되겠네요. 음. 이 저 때가 막 카뎀인지 고멤인지는 모르겠지만, 죽수 튀김.
짱 콩. 냐.
감히 르르땅의 사생활을 궁금해하다니. 으, 죽수튀김 기분 나빠. 이, 이. 음, 재밌다.